헝그리앱TV.
다양한 퍼블리싱 게임을 선보인 셀바스와 H2 인터랙티브가 협력한 RPG의 명작 바즈테일이 모바일 버전으로 국내에 정식 출시되었습니다. 2004년 PS2와 엑스박스로 출시된 바즈테일은 게임 뉴스 및 리뷰 사이트 IGN에서 10점 만점에 8.2점을 받은 RPG인데요. 지금까지 콘솔과 PC를 비롯해 iOS와 안드로이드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명작 게임입니다. 주 내용은 인류를 구원하는 영웅의 이미지와는 거리가 먼 사기꾼, 바드가 다양한 퀘스트를 수행하는 액션 RPG인데요.
일단 바즈테일의 특징이 기존의 다른 좀 영웅적인 롤플레잉 게임하고는 틀리게 주인공 자체가 좀 괴짜고 좀 유머러스하고 좀 여자를 좀 밝히는 그런 좀 독특한 설정이었어요. 그래서 좀 많이 이슈가 됐었고, 그런 부분에서 또 기존 롤플레잉 게임하고 좀 차별화가 된 그런 장르의 게임이지 않나 싶습니다.
퀘스트를 완료할수록 캐릭터의 스킬이 늘어나며 생쥐부터 마법사까지 16종의 소환수가 있어 후반부로 갈수록 다양한 소환수를 퀘스트 수행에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. 또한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유저의 선택에 따라 멀티 엔딩을 다양하게 볼 수 있는 점도 바즈테일의 재미 요소인데요.
일단은 콘솔 버전을 모바일 버전으로 converting 하다 보니까 일단은 조작 계통이 약간 좀 달라지게 돼서 조작은 방법은 같지만 터치 화면 위에 이제 그 컨트롤 패드라든지 버튼을 좀 위치를 시켰고요. 그리고 그 미니맵 같은 경우에는 좀 반투명하게 노출시킬 수 있게 해서 좀 잃을 염려가 좀 없고, 그리고 퀘스트라든지 몹, 그리고 좀 입구 등을 좀 찾을 수 있게 좀 수월해졌습니다.
기존의 흔한 영웅 캐릭터가 식상하다고 느끼는 모바일 RPG 게이머들이 엉뚱하고 개구진 바드의 캐릭터에서 색다른 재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익살스런 주인공의 독특한 모험, RPG의 명작으로 알려진 바스테일을 이제는 모바일로 즐겨보세요.
헝그리앱TV.